라인업 해주시고요.
몰라? 300 얼마, 380만 원? 400만 원 돈. 아니, 감독만 일다. 아니야. 어.
자, C구장 구장 중앙으로 입장하겠습니다.
일단 알아. 끊어. 나 찍어야 돼.
C구장 구장 중앙으로 입장하겠습니다.
어.
찬호야, 찬호야 뒤에 안 묶어도 돼?
야, 오태준은 오태준은 저기 FC 서울 상암 3학년 형아들이랑 거기 가서 놀고 있어.
이거 안 먹어도 돼?
저 새끼.
화이팅! 자, 우리 화이팅!
자, A, B, D 구장은 잠시 대기해 주시고요. A, B, D 구장은 잠시 대기해 주시고요.
여기는 부모들이 별로 없는데?
C 구장 준비 완료되는 대로 휘슬을 울려드리겠습니다.
얘네 커.
태호야 비켜, 태호야 비켜.
한번 때릴 거?
어?
한번 때릴 거 같은데?
때리래. 감독이 때리래.
수영이
어.
B, C 구장 빠른 진행 부탁드립니다.
시영 힘 빼고, 힘 빼고, 그, 차. 맞아도 돼, 맞아도 돼, 그냥. 쭉 펴. 때려.
정훈아, 정훈아, 집중.
아, 근데 너무 가까워. 3m 6m밖에 안 돼. 아까 보니까 여덟 발 길어가지고. 아니, 뒤로 하는데 뒤로 이렇게 길게 해가지고 여덟 발 길어가지고. 그리고 여덟 발, 3m, 5m, 6m밖에 안 되잖아. 대가리 맞을 것 같은데? 넘어가면 좋은데.
머리 맞고 굵게 돼서 이제 어깨 있었던
아니, 뭐, 그냥 기역자 상가로 깨지. 그냥 편하게 차, 편하게. 좋아, 좋아. 괜찮아.
자, 지금부터 4학년부 AB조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맞아도 돼. 아유. 시영아, 킥 아니야, 킥 아니야.
형님 아까 편안하게 차라고 했잖아.
아니, 킥은 아니지.
아 맞바람이야 맞바람.
킥은 아니야, 킥 하잖아.
다음 경기 안내입니다. 약 15분 뒤, 약 15분 뒤인 2시 20분부터 3학년부 경기 A구장에서 구리 주니어와
붙어, 붙어, 붙어.
정훈이 머리, 머리, 정훈이
정훈이
월드컵 FC,
머리.
뭐해?
B구장에서 파워풀 FC와 탑 스포츠클럽,
좋아, 좋아.
C구장에서 JSFC와 FC 서울 상암의 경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얘기해, 얘기.
때려!
5, 6 경기 D구장에서 ASFC와 양주 CTFC의 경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 야, 저,
아, 은결이 거좀 파울
자, 해당 팀 선수단은 약 10분 뒤, 약 10분 뒤인 2시 16분까지, 2시 16분까지 해당
그냥 발바닥 보면서 들어왔는데, 이거.
무섭게도
구장 바깥에서 대기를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세워.
약 10분 뒤 2시 16분까지 구장 바깥에서 입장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출발! 출발! 빨리빨리 태우고 가야지!
성우가 올려, 올려. 왼발. 그렇지, 됐다. 좋아, 좋아, 태호. 어, 됐다. 준비 안 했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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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야, 성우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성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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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성우야, 패스를 해.
아니야 아니야. 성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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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성우야 긴장하지 말고.
자, 괜찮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괜찮아. 벽 서, 시영아, 벽 서.
성우도 같이 서야 돼.
성우야, 내려가야지. 성우 내려가야지. 네 명, 네 명, 네 명.
형.
성우가 네 명. 성우가 서, 성우 서.
네 명 서라니까 왜 세 명 서?
네 명, 네 명. 성우가 네 명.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아, 태호 나이스, 좋아, 나이스, 좋아,
태호 점프 안
태호
좋아, 좋아.
했으면 돼.
나이스.
괜찮아.
정비해, 정비.
벌려, 벌려, 벌려. 성우, 성우 안쪽으로 들어가야지, 안으로, 안으로. 성우 더 나가, 더. 킥 더 나가.
태우야 잘했어.
정훈아 어디 있어요?
좋아, 좋아.
공격!
성우 올려.
아니, 키퍼 때 돌렸다가 잡으면 저쪽으로 가다가 이쪽 가면
또 놓친다, 또 뒤에.
키퍼 때 너무 벌리고 못 잡아, 못 잡아.
성우가 뒤에 보라고 뒤에.
찬우야 얘기를 해줘 뒤에.
찬우, 아, 찬우가 얘기해줘야지.
아니 이거 얘네 이기만 안 치면 돼. 아까 파피도랑 저기도.
줄이는 게 애매해. 자기들 근데 강한 거만 하면 자기들이 근데 움직임이 아까 팀보다는 더 자유로워.
그냥 보통인가 어떻게 보면. 아, 은결아, 가만 서 있으면 어떡하나?
어, 됐다 됐다 됐다.
때려!
아 걸렸어야 되는데.
아 좋아.
성우가, 성우 가야 돼! 가!
야 붙어라.
성우 가야 돼!
아, 나이스!
좋아 좋아 태우야 좋아.
정훈이, 정훈이, 태우야.
화이팅, 화이팅!
찬 화이팅. 성우가 얘기 많이 해.
어디? 성우 어디? 성우 어디야? 얘기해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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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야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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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성우 나가야지. 성우가 던져줘. 아니, 아니, 찬호, 찬호가.
형님 형님.
어, 왜? 왜, 왜, 아니, 왜, 뒤로 안 해?
저랭 맞을 때 모를까 옆에서 봐보니까
집중해, 집중. 집중! 자, 긴장하지 말고. 하는 대로 하면 돼.
됐다.
됐어, 태운 거야, 태운 거야.
은결이도 입힌다.
잡았다.
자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다, 됐다.
찬호 찬호 됐다. 아 시영이 왜 안 붙어?
연결 잡았어, 잡았어.
저쪽엔 수비가 수비가.
아, 이거 코쟁이로 쏘아버렸는데. 이, 아까 이, 찬호 그 코쟁이로 탁 쏘아버렸으면 이거. 흔들어 아니야? 아니야, 이게 돌린다, 여기를. 없어, 없어. 갈 데 없어, 갈 데 없어! 갈 데 없어!
자 붙어 붙어 그렇지 찬호 거 찬호 거.
됐어!
아 여기 슬라이딩을 너무
안 돼, 찬우야! 됐어, 됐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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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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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패스
아유야!
좋았어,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아, 태우야. 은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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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결이.
잘하고 있어.
음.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찬호야, 가만 서고, 서고, 서고. 서 있어, 그냥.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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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화이팅 한 번 하고!
우리 하라고 하니까 쟤네들이 안 해. 왜 피해?
야,
끝까지!
가, 찬호 가.
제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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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 가, 쉬어!
좋아 찬우 거. 아 태우 거.
반대!
우리 볼 우리 볼. 아 마지막에 막 꺼갔는데.
아니, 아니, 맞고 올라가는 거 아니야, 공이?
아이고, 공격이 안 된다. 찬호야, 황, 찬호야, 먹지 마. 가만, 가만서, 가만서. 가만서.
찬우!
찬호 좀 내리고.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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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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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성우가 11번 잘 봐.
돌아 뛰는 애들. 깊숙이!
깊숙이 정훈아, 가자.
좋아, 좋아, 좋아.
쉬어.
됐다. 아. 어, 어, 가운데 빈다.
가야지. 잡았다, 잡았다. 서, 서.
성호, 성호.
자, 걷어.
저기가.
자, 자, 좋았어, 찬우.
찬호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좋아, 좋아.
해봐.
좋아. 아, 아깝네. 아, 왜.
안 돼, 안 돼, 안 돼.
가!
시영 내려.
가!
성우 자리, 성우 자리, 성우 자리, 성우 자리. 시영 나가, 이시영 나가.
올라와, 올라와. 한 명. 아, 올라가면 안 되지.
아유야.
야, 빈다. 자리 빈다.
아, 뭔가 하나가 안 맞는다. 얘. 여보세요?
몸싸움을 안 한다.
어. 아, 그냥 매립하던가 해, 이렇게. 아니, 막 쳐져, 하면서. 마를 거 아니지. 아니, 비왕, 비왕 회식 지금 며칠째 비 안 오고 있잖아.
자, 뒤에, 뒤에.
마르고 있잖아, 지금. 그래도.
16번.
응? 응. 며칠 뭐, 금토일, 어, 기피하는 거랑 상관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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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반대! 반대!
이유야, 반대.
차단만, 차단만, 차단만. 차단만, 차단만.
야, 그렇지.
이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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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참.
경기 종료 5분 전입니다.
줘.
경기 종료 5분 전.
성욱이, 성욱이 나가, 나가.
됐다. 반대 반대. 슈팅!
어, 어.
어우! 랩! 반대! 오케이.
성욱아, 준비, 준비, 준비.
시영아, 바로 해봐. 바로 해. 감아버려라.
한 명, 한 명, 한 명.
자, 다음 경기를 앞둔 팀들은 지금 구장 밖에서 대기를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우가, 성우가.
뒤에, 뒤에 봐, 뒤에.
다음 경기를 앞둔 팀들은 지금 구장
찬호야, 뒤에! 찬호 뒤에! 찬호!
성우야, 성우.
바깥에서 입장 준비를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우야, 뒤에! 뒤에! 아이지. 해, 해, 성우.
던지기잖아.
우리 골, 우리 골.
태우, 태우. 찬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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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호.
주고 성욱이 너 자리 빨리 가. 너 자리 빨리 들어가, 성욱이.
자, 우리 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성우 거기서, 거기서. 태우야.
돌아야지, 돌아야지, 널 움직여야지.
태우, 태우. 됐어! 그렇지. 아씨. 때려!
아!
아. 자, 성욱이 잘했어. 좋아, 좋아.
아, 성욱이가 때렸어?
어, 성욱이 때려.
아직 노래 안 나왔지?
집중, 정우 집중.
5분 남았다. 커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종훈이가 막 나와버리는데. <clears throat> 시영, 시영, 시영!
경기 종료 3분 전, 경기 종료 3분 전입니다.
뛰어! 야, 트래픽!
아. 좋아, 좋아.
하나 더, 하나 더. 해라, 시영, 해라! 됐어! 그랬어!
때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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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 찬호, 찬호, 찬호야! 태우! 태우 줘야 돼, 태우 줘야 돼, 안 돼, 줘야 돼. 성우야, 줘야 돼, 그냥. 자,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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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공부가! 공부가!
커트. 자, 살짝, 그렇지.
됐다, 됐다. 시영 해라!
됐다, 됐다.
해라!
됐다! 야!
아우.
세게 때려, 세게 때려.
잘했어, 나이스! 아, 이거, 질, 질게임이 아니네.
성호가 11번 잘 봐, 11번. 그래도 애들끼리 잘 맞춰 나가지.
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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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우. 태우 안 되고 쉬어.
아, 나이스.
됐어. 가자, 가자, 가자!
야, 기다리면 안 돼. 빨리 판단해야 돼.
경기 종료 1분 전입니다. 경기 종료 1분 전.
성우 거, 성우 천천히 잡고. 됐어, 됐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자, 다음 경기 예정된 팀들 1분 뒤에 바로
우리 거.
찬호,
구장
찬우야, 찬우야, 받아.
찬호 받아, 찬호 받아, 찬호 받아.
중앙으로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간다, 성호. 성호 간다.
시영 뭐냐, 시영! 들어가야지! 아, 이거 비교하면 안 되는데, 이겨버려야 돼.
빨리 삼성으로 올라가는 게 나은데.
어, 이거, 이- 이겨버려야 편한데, 할 골만 들어가 버리지. 찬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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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벌리고, 저 벌리고.
멀리 와, 멀리.
앞에 있다가 뒤로 돌아 뛰면 될 것 같은데.
자, 잠시 후 종료 휘슬이 울리면 다음 경기에 예정된 팀은 바로 구장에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돌아 뛰어. 그렇지.
니가, 니가, 니가!
좋아.
아, 찬호 좋아, 좋아. 아, 이거 안 되네. 성우 이제 잘라.
잡아, 잡아, 잡아.
킥!
자, 빨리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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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길게, 길게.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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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시영아 자꾸 해! 왜? 왜 자꾸 해?
자, 구장별로 30초 이내에 경기를 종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했어, 나이스!
자, 다음 경기 입장, 입장하시겠습니다. 다음 경기 팀들 바로 입장하시겠습니다.